혹시 살면서 자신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과 떠나보내야 할 인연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나를 괴롭히는 인연을 놓는 것이 왜 중요하고 그로 인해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부처님의 지혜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후회 없이 살아가는 삶을 원하는 분이라면 지금 바로 영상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조심스레 질문을 합니다. 스님, 저를 아프게 했던 그 사람과 계속 함께 있어야 할까요? 그 사람을 떠나보내면 후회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은 너의 마음이 답할 것이다. 만약 그 인연이 너를 계속해서 아프게 한다면 그것은 너에게 더 이상 필요한 인연이 아닐 수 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 사람이 저를 아프게 할 때마다 마음이 불편하고 혼란스러워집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옳은 일인지 아니면 그 사람을 떠나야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하게 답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은 언제나 너의 길을 알려줄 것이다. 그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이 너의 평화를 방해하는 인연이라면 그 인연은 이제 더 이상 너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너 자신을 사랑하고 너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제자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스님, 어떻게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을 수 있을까요? 떠나보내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일까요? 부처님은 제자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단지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다는 것이 아니다. 진정으로 떠나보내는 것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이다. 그 사람과의 관계가 너에게 계속해서 아픔을 준다면 그 아픔을 놓고 자유로워지길 바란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해방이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을 떠나보내면 저의 마음이 진정으로 편안해질까요? 부처님은 잠시 침묵을 지키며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는 것이 너에게 아픔을 줄 것이라 생각했지만 사실 그 아픔을 계속 품고 있다면 너는 그 인연에 얽매여 계속해서 고통을 받을 것이다. 너의 마음이 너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제자는 다시 한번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그 아픔을 놓을 수 있을까요? 마음속에서 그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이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깊은 숨을 쉬며 말하셨습니다. 너는 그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연결을 끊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너의 마음을 지키는 일이다. 아픔은 내가 그 아픔에 계속 집착하고 있을 때만 더 커지는 법이다. 제자는 다시 한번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아픔을 놓는다는 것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일인 것이라면 저는 그 아픔을 붙잡고 있던 이유가 무엇인지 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제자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그 아픔을 붙잡고 있는가? 그 아픔이 너에게 무엇을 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는가? 제자는 그 질문에 깊이 생각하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 아픔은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아픔을 붙잡고 있는 이유는 그것이 나에게 익숙하고 나의 일부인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말을 들으시고 잠시 생각에 잠기셨습니다. 너의 마음속에 새로운 결단이 생겼다면 그 결단이 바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하지만 그 결단을 지속하기 위해선 매 순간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려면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마음을 새롭게 다잡아야 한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공감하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아픔을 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 아픔이 다시 떠오를까 걱정됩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픔이 다시 떠오른다면 그때마다 그것을 받아들이되 그 아픔에 집착하지 말라. 아픔은 지나가는 구름처럼 잠시 머물다가 떠날 것이다. 너의 마음이 그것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이 자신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 그 아픔을 지나보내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아픔은 누구나 겪는 것이다. 하지만 그 아픔을 통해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아픔을 놓아버림으로써 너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제자는 이제 조금씩 마음속의 짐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그 아픔을 놓는 것은 저 자신을 위한 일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부처님은 다시 한번 미소를 지으며 말하셨습니다. 바로 그 말이다. 너 자신을 위해, 그리고 너의 내면의 평화를 위해 아픔을 놓아라. 그것이 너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평화롭게 만들 것이다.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니 아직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마저 누르고 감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제가 그 사람을 떠나보낸 뒤 그 사람과의 인연을 아쉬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부처님은 깊은 숨을 쉬며 천천히 답하셨습니다. 인연은 얽히고 풀리며 우리는 그것을 지나며 성장한다. 그 사람과의 인연이 너에게 아픔을 주었을지라도 그것이 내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을 주었을 것이다. 인연이 끊어졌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아쉬워하는 그 인연을 놓아버리는 것이 결국은 저 자신에게 이로울까요? 부처님은 다시 한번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맞다. 그 아쉬움도 결국 너의 마음에서 온 것이다. 그것을 놓아버리는 것이 바로 너 자신을 위한 길이며 그 길이 너에게 평화와 자유를 가져다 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아픔과 아쉬움을 조금씩 내려놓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그 사람과의 인연을 놓고 진정으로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야겠다고 결심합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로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하셨습니다. 그 결심이 바로 내가 나아갈 길이다. 그 길에서 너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조금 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럼 스님, 제가 과거의 아픔을 떠나보낼 수 있다면 미래의 불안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래에 대한 걱정이 또 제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도 역시 너의 마음에서 온 것이다. 그 걱정을 미리 안고 가는 것은 너의 걸음을 무겁게 할 뿐이다. 진정한 평화는 오직 지금 이 순간에서 찾아온다. 제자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 그 불안과 걱정을 놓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렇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를 돌아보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대신 오직 현재에만 마음을 두면 그 마음이 편안해질 것이다. 제자는 점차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아픔이나 미래의 불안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게 살아가겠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따뜻하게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그 길이 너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 평화 속에서 너는 진정한 자유를 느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을 되새기며 마음속에서 깊은 평화를 느꼈습니다. 스님, 그렇다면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과의 인연도 놓아주고 현재에 집중한다면 내 삶이 더 나아질까요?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너의 마음이 변하면 너의 세상도 변한다. 너는 더 이상 그 사람들과의 과거에 얽매이지 않게 될 것이다. 그들의 행동은 그들의 길이고 너는 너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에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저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과의 인연을 놓고 제 삶의 중심을 다시 찾고 싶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너의 마음을 놓아주면 그 아픔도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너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눈앞이 점점 밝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허나 스님, 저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을 놓아주는 것이 정말 맞는 일일까요? 그동안 그들과 함께한 시간들이 너무나도 많았기에 그 인연을 놓는 것이 두렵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시다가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란 흐르는 강물과 같다. 그 강물이 언제나 같은 물을 가지고 흐르지는 않는다. 어떤 때는 물이 맑고 또 어떤 때는 흙탕물이 흐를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물은 결국 흐르고 지나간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러면 그 아픔을 그대로 흘려보내고 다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그렇다. 아픔도 지나가고 새로운 길도 열린다. 그 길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라. 너의 삶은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며 마음속에 차분히 결단을 내렸습니다. 스님, 이제 저는 그 아픔을 놓고 내 삶을 다시 바라보려 합니다. 더 이상 과거에 묶여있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마음은 늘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롭게 될 것이다. 그럼 제가 앞으로 걸어갈 길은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은 눈을 감고 잠시 생각에 잠기신 후 다시 한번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길은 이미 네 안에 있다. 그 길을 따라가면 너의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대로 인도될 것이다. 모든 선택은 너의 마음에 따라 이루어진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그의 삶의 방향을 스스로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이제 저는 제 마음을 따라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결심을 조용히 지켜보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마음이 평온해질 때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올 것이다. 그때 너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스님, 그럼 이제 그 아픔을 놓아주고 새로운 길을 가면 되는 걸까요? 부처님은 다시 한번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놓아주려는 것은 사실 과거의 그림자일 뿐이다. 그 그림자를 쫓아가면 너는 항상 어두운 곳에서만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제는 그 그림자에서 벗어나 빛을 찾아 나아가야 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부처님의 말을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그렇군요. 과거에 매여 살면 그건 결국 제 자신을 가두는 것이었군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맞다. 너의 진정한 자유는 바로 그 매듭을 풀고 앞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할 때 너는 진정으로 평화를 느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그동안 자신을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스님, 이제 그 아픔을 놓고 새로운 시작을 한다면 앞으로 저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제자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제자의 눈을 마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길은 항상 너의 앞에 열려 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길을 가는 마음이다. 내 마음이 평온하다면 그 길은 자연스럽게 너를 이끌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을 되새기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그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된 거겠죠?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모든 시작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내가 마음을 놓고 자유로움을 선택한다면 그 길은 이미 열려 있는 것이다. 제자는 깊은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 그는 과거의 아픔을 놓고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이제 저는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제자의 결단을 지켜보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찾고자 했던 진정한 자유다. 그 자유는 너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에 깊이 감사하며 마음속으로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제 아픔을 놓아주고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 순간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아픔을 놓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은 단순한 선택이다. 선택은 항상 너의 손에 달려 있다. 제자는 그 말을 되새기며 아픔을 고통으로만 기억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제가 선택한 길을 가겠습니다. 부처님은 여전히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 길이 너를 더 강하게 만들 것이다. 그 길을 통해 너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저는 그 아픔을 과거의 한 장으로 남기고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마지막 조언을 남기셨습니다. 그렇게 가는 길에서 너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그 자유는 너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 위에서 그는 진정한 자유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마음을 정리하며 그 아픔을 이제 과거의 일로 남기기로 했습니다. 내가 더 이상 그 아픔에 얽매이지 않을 거야. 나는 나의 삶을 살아가겠다. 그는 다시 한번 부처님 앞에 엎드려 깊은 존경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스님, 제 마음이 이제 한층 더 가벼워졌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그 아픔이 다시 나를 찾아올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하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너의 마음속에서 생겨난다. 그것을 놓아버리면 두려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며 과거의 아픔이 다시 떠오를 때마다 그저 미소를 지으며 내버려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부처님은 한 번 더 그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마음을 놓는 것이 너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마음이 가벼워질수록 너의 삶은 더욱 평화롭고 자유로워질 것이다. 제자는 이제 진정한 자유를 향해 한 걸음씩 내딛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아픔에 얽매이지 않겠습니다. 나의 삶을 살아가며 나 자신에게 평화를 주겠습니다. 제자는 이제 마음속에서 그 아픔을 완전히 놓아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과거의 아픔에 얽매여 있다면 그 아픔은 나를 계속 괴롭히기만 할 것이다. 나는 이제 과거를 놓아주고 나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겠다. 부처님은 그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놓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이 바로 너에게 자유를 주는 길이다. 지금 이 순간을 살면서 그 아픔을 잊어버리도록 하여라. 너의 마음이 고요하고 평화로워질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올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다시 한번 결심을 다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 아픔에 매이지 않겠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바라보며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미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 그 길은 너를 더욱 성장하게 할 것이다. 그 길을 계속 걸어가라. 제자는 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그 어떤 아픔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가 선택한 길을 걸어갈 것이다. 내가 더 이상 나를 아프게 하지 않겠다. 이제 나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겠다. 제자는 이제 마음속에서 과거의 아픔을 완전히 놓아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그 아픔에 묶여 있을 이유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과거는 내가 지나온 길일 뿐이다. 그 길에서 배운 것이 있지만 나는 이제 그 길을 떠나 새로운 길을 가야 한다. 부처님은 제자를 바라보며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떠나보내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을 놓아줄 때 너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을 것이다. 그 자유가 너에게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그동안 쌓인 마음의 짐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아픈 이유는 내가 그것을 계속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 나는 그것을 놓을 것이다. 부처님은 제자의 결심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마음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지면 그 어떤 것도 너를 억누를 수 없다. 너는 이미 옳은 길을 가고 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나 자신에게 답했습니다. 그동안 아프고 힘들었던 감정들이 서서히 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가진 마음의 상태다. 내가 마음을 지킨다면 내 세상도 달라질 것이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맞다. 마음을 지킬 때 세상도 그 마음에 따라 변한다. 너의 평화는 외부의 상황에 달려있지 않다. 그 평화는 오직 너의 내면에서부터 시작된다. 제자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으며 자신이 가진 내면의 힘을 믿기로 했습니다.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결심을 응원하는 듯한 눈빛을 보내셨습니다. 그렇다. 내면의 힘을 믿고 평화를 찾는 길을 걸어가라. 너의 삶은 이미 그 길을 가고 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자신의 길을 조용히 걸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온다고 믿는다. 내 마음이 평화롭다면 나의 삶도 평화로워질 것이다. 그리고 그는 그 길을 걸으며 매일매일 마음을 지키려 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어느 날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스님, 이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여전히 세상의 소음이 저를 흔들리게 합니다. 그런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제자의 질문을 듣고 잠시 생각하셨습니다. 세상의 소음이 너를 흔들 때 그것은 바로 너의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소음이 멀리 지나가듯 너의 마음도 지나가는 것이며 그 소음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이 더욱 깊이 와닿았고 그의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키는 것, 그게 나를 위한 길이구나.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맞다. 외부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고요하게 지키는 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매일 되새기며 점차 마음속 깊은 곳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완벽할 것만 같았던 제자도 한 가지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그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이제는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때 여전히 마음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고요히 생각하시다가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과의 갈등이 내 마음을 흔든다면 그것은 너 자신이 그 갈등을 내면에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바꾸려고 애쓰지 말고 내가 그 갈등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중요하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겼습니다. 갈등은 내가 받아들이는 방식에 달려 있다는 것. 사람의 마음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내 마음을 고요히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구나. 부처님은 다시 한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렇다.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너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 변화가 너를 평화롭게 만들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후 마음속에서 한 가지 깨달음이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나는 외부의 갈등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았구나. 그 갈등을 풀려고 애쓰는 동안 정작 내 마음은 지켜지지 않았던 것 같다. 부처님은 제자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셨습니다. 바로 그것이다. 내가 외부의 갈등에 집착할수록 내 마음은 더 어지럽혀진다. 중요한 것은 그 갈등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이다. 갈등을 피할 수 없다면 그 갈등 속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이 점점 더 깊이 와 닿았습니다. 그렇다면 갈등을 피할 수 없다면 그 갈등이 나를 괴롭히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맞다. 갈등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지만 그것이 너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내 마음이 그 갈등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다. 내가 그 갈등 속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 더 이상 외부의 갈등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마음을 지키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갈등 속에서도 평화를 찾아가겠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너의 마음을 지키는 길이다. 그 길에서 너는 더 큰 평화와 자유를 얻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자신의 내면에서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타인에게서 오는 갈등에 휘둘리던 자신이 이제는 그 갈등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해 깨닫고 있었습니다. 스님, 제자가 다시 묻습니다. 그럼 제가 아픔을 겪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그 아픔을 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아픔은 피할 수 없다. 그러나 아픔을 붙잡고 있으면 그 아픔은 내 안에서 계속 자라날 뿐이다. 아픔을 받아들이고 그 아픔을 놓아주는 것이 중요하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되새기며 아픔을 놓는 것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그 아픔을 놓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스님? 부처님은 잠시 침묵을 지키신 후 제자의 눈을 깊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픔을 놓는다는 것은 그것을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다. 아픔을 계속 끌어안고 있으면 그 아픔이 내 삶을 지배하게 된다. 그러나 그것을 놓고 나면 진정한 자유가 찾아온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아픔을 놓는 것이 자유와 평화를 가져오는 길이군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맞다. 아픔을 놓고 자유로워지면 너는 진정한 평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그 평화 속에서 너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되새기며 마음속에서 그동안 쌓였던 아픔들을 하나씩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스님, 이제 저는 제 자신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아픔을 놓고 그 안에서 평화를 찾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길이 바로 너의 마음을 지키는 길이다. 그것이 진정한 자유이며 그 자유가 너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속 깊이 새겨지면서 더 이상 후회하지 않고 아픔을 놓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음을 확신하며 마음속으로 큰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이로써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아픔을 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삶에서 아픔을 끌어안고 있는 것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 여러분의 짐을 덜고 그 아픔을 놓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영상을 더 많은 사람들과 이 영상의 지혜를 나누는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